임문수의 진성카 유튜브 채널 상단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검색창에 임문수의 진성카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다양하고 좀 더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짜 성실한 중고차 진성카 임문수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1인 신조, 보험 이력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의 더 뉴 렉스턴 스포츠입니다. 이 차량의 색상은 오프로드에 어울리는 아마존 그린 펄이 들어간 국방색이고요. 스포츠 롤 bar 슬라이드 커버에 긴급제동, 차선 이탈, 앞차 출발, 부주의 운전, 안전거리 센서와 3D 어뷰 적용으로 안전과 편리성까지 더한 차량입니다. 신차가 3,600만 원에서 판매가는 2,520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의 스펙은 최초 등록일 2022년 2월, 형식과 모델 연도 2022년형 더 뉴 렉스턴 스포츠 2.2 4륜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사고 유무는 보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에 주행거리는 4만 킬로대입니다. 자, 지금부터 외장 관리 상태를 확인을 하겠습니다. 현재 외장 상태에는 먼지만 살짝 묻어 있는데요. 출고 결정이 되면 실내외 세차 다시 한번 깨끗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체 상태부터 확인을 하겠습니다. 자, 엔진 언더 쪽에는 플라스틱 언더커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면과 간섭이 전혀 없었음을 확인할 수 있고요. 운전석 lower arm과 주름감마저도 깨끗합니다. 조수석 lower arm도 깨끗하고요. 전면부 엔진 하체 상태, 관리 상태 상당히 양호합니다. 범퍼 맨 하단부에도 손으로 이렇게 쓸었을 때 잔기스 하나 없고요. 중앙에는 레이더 감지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상부의 대형 그릴도 입체적인 문양이 들어가서 상당히 고급지고요. 헤드라이트 주간등, 운전석, 조수석 양쪽 다 변색 없고 스크래치 없습니다. 본네트에는 돌방울 하나 없이 깨끗하고요. 전면부 유리는 썬팅 필름이 시공이 되어 있고 크랙이나 기포 현상도 없어요. 측면에서 바라보겠습니다. 본넷, 휀다, 범퍼 간에 단차도 없고요. 휀더 가니쉬 또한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릴은 신차 나왔을 때 상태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고요. 타이어 상태는 양호합니다. 사이드 미러 하단부에는 3D around view를 지원해주는 카메라도 깨끗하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문, 조수석, 뒤 휀다 라인까지 사선에서 바라봤을 때 단차나 색상의 변화, 스크래치, 문콕도 없습니다. 뒤쪽 휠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생활 흠집 1도 없습니다. 정말 깨끗합니다. 상부에는 렉스턴 이니셜이 새겨져 있는 스포츠 롤 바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또한 흠집 없이 깨끗하게 유지가 잘 되어 있어요. 후면부를 바라보겠습니다. 후면부 리어 게이트 전면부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하체부터 확인을 할게요. 자, 후면부 하단부입니다. 요소수통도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뒷대우 중간에 가로질러가는 차체 뒤틀림 방지 레터럴 바도 보이네요. 마후라마저도 깨끗합니다. 앞뒤 하체 상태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상당히 우수합니다. 자, 리어 게이트 개방을 해보겠습니다. 슬라이드 커버를 한번 개방을 해볼게요. 사용 방법은 간단해요. 줄을 당긴 상태에서 우측으로 딱 소리 나게끔 잡아 당겨주면 부드럽게 넘어갑니다. 적재함 내부 상태인데요. 바닥에 거의 흠 하나 없이 먼지만 살짝 묻어 있는데 이 또한 출고 결정이 되면 다시 한번 깨끗하게 세차 작업을 해드릴게요. 자, 닫을 때 간단하게 또 당겨서 좌측으로 딱 소리 나게끔 당겨주면 시금장치가 걸립니다. 조수석 라인인데요. 운전석 라인과 마찬가지로 문과 문틀 사이에 문콕 하나 없고요. 잔 흠집 전혀 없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유지가 잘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고객님들께서 내방을 해주셔서 확인하신다 하더라도 자신 있을 정도로 외장 관리 퍼펙트합니다. 이제 내장 관리 상태 확인을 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인데요. 우레탄 소재도 깨끗하고요. 버튼 하나하나 페인팅 벗겨진 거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는 제일 마찰이 심한 거 요 날개 부위인데 잔주름 하나 없고 해진 거 없이 깨끗하게 유지가 잘 되어 있고요. 조수석 시트 또한 마찬가지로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뒷문 도어 트림 쪽 신차 놨을 때 비닐 커버 그 흔적이 아직도 남아있을 정도로 깨끗하고요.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버튼이 활성화가 되어 있는 게 보입니다. 뒷좌석 시트는 아예 탑승하지 않은 듯 신차급 상태 그대로 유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안에 탑승을 해서 시동도 걸어보고 어떠한 옵션이 있는지 확인을 할게요. 차량에 탑승을 했고요. 중고차 특성상 키가 하나 있거나 두 개 있거나 복불복인데요. 이 차량 두 벌 다 있어요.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아우, 시동 소리 정말 경쾌하고요. 엔진룸에서 전달되어 오는 미세 진동조차도 없이 핸들 상태 상당히 양호합니다. 계기판부터 확인을 할게요. 계기판상 실키로수 48,730km를 확인할 수 있고요. 계기판에 경고등 하나 떠 있는 거 없이 깔끔합니다. 왼쪽 무릎 위를 보면 차체 제어, 미끄럼 방지, 차선 이탈, auto stop, 3D view 버튼이 활성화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 시트 사이드에는 전동 시트 요추 받침대 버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관리 상태도 사용감 없이 깨끗하게 유지가 잘 되어 있고요. 핸들 좌측에는 핸들 열선, 블루투스, 오디오 버튼이 활성화가 되어 있고요. 핸들 우측에는 기본 크루즈 매뉴얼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상단에는 하이패스 룸미러, 하이패스 룸미러 바로 앞에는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안드로이드 오토 미러링 내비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후진기 한번 넣어볼게요.
3D around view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고 주차할 때 상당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3D around view 기능은 손가락으로 터치를 해서 드래그를 하는 식으로 하면 차량을 이동하기 전에 주변의 사물을 안전하게 확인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정말 괜찮네요. 바로 하단부에는 홈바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바로 밑에는 공조기 버튼이 활성화가 되어 있어요. 맨 하단부에는 운전석, 조수석, 쿨시트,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시거잭 두 곳, USB 단자도 두 곳 설치가 되어 있네요. 기어 게이트 바로 좌측에 드라이브 모드라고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눌러서 주행 모드를 별도로 설정할 수 있는데요. 스포츠, 윈터, 노멀 세 가지 기능으로 주행을 하시면 됩니다. 기어 게이트 바로 뒤에는 2륜, 4륜을 수동으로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도 들어가 있습니다. 컵받이도 깨끗하고요. Armrest 수납 공간도 상당히 깊게 자리 잡고 있어서 활용도가 상당히 클 것 같습니다. 조수석 앞에 콘솔 박스에는 차량 사용 설명서도 있으니까 참조하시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엔진 관리 상태, 엔진 사운드 체크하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가 실내 밀폐된 공간인지라 모든 소리가 공명음처럼 울리기 나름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엔진 소리 정말 정숙합니다. 들으셨죠? 리듬 깨지는 것도 없이 완벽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렸던 차량 어떠셨나요? 아마존 그린 펄이 들어간 국방색 칼라인데요. 보기만 해도 정말 간지납니다. 오프로드에 딱 어울릴 만한 색상이고요. 1인 신조에 실주행거리 4만 킬로대 보험 이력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스포츠 루프와 적재함 슬라이드 커버가 들어가 있고요. 각종 센서로 안전까지 확보한 차량입니다. 내외장 관리 또한 깨끗하게 되어 있어서 내방해 주셔서 확인하셔도 자신 있는 차량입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진성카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세요. 시간의 구애를 받지 않고 제가 직접 전화를 받아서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멀리 계신 고객님들께는 안심할 수 있는 탁송 거래도 도와드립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진짜 성실한 중고차 진성카 임문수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